그 사이에 어, 군대라는 곳도 다녀왔고 또 군대를 전역하면서도 다른 인터뷰 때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영화로 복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컸었는데 여차저차해서 어, 잘 진행이 안 됐었는데 어, 그래서 그런지 군함도가 저에게는 좀 더 개인적으로도 의미가 큰 작품이었고요. 또 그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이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여기 계신 선배님들 중에 제가 경험이 제일 적다 보니까 어, 많은 작품들도 아직 많이 못 해봤고, 근데 군함도라는 큰 작품을 겪으면서 어, 스태프들도 이 최고의 배우들과 함께 하는 게 굉장히 영광스러운 시간인 것처럼 정말 최고의 스태프들과 일을 한번 해보니까 저에게는 그 점이 정말로 가장 큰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아서 감독님 이하 저희 정말 최고의 스태프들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찬사를 보내고 싶습니다. 네.